일반 성적으로 들어왔다가 업키를 6월 모의고사 때 받고 그리고 9월 모의고사 때 올키 프리미엄을 받았었는데 성적이 6월 모의고사 때 급격하게 올랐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청라센터 잇올 스파르타에서 10개월 공부해가지고 2024 수능을 보고 현재 원광대학교 치의학과에 재학 중인 이두영입니다. 문과랑 치대를 둘 다 합격을 했었는데 그 중에 아무래도 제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기술을 가진 전문직과 메디컬 전문직이 미래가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치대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 현역대 치대를 합격한 친구에게 잇올을 추천받았었는데 처음에 다른 학원과 잇올을 비교를 해봤는데 재수종합반은 또 너무 제 공부 시간이 확보가 안 되고 가격도 너무 비싸지만 잇올 스파르타는 생활 패턴을 잡아주면서도 공부 시간은 전부 확보를 해주었기 때문에 저는 잇올 스파르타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현역 때는 국어 4, 수학 4, 영어 2, 그리고 탐구를 1, 4를 맞았었고요. 그리고 이번 재수 때는 국영수 1등급과 사회탐구 두 과목 2등급을 받았습니다. 제가 우선 현역 때 성적이 그렇게 높지도 않았고 사회탐구조차도 공부가 안 됐었는데 과탐을 일단 연초에는 그런 이유 때문에 선택을 하지 않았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많이 올라서 9월 모의고사 때는 결국 올 1등급까지 받았었는데 이때는 과탐을 선택하기에는 좀 늦었고 또 메디컬을 찾아보니까 인문계 메디컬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회탐구를 선택해서 메디컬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작년 수능 성적을 보고 너무 충격을 먹었어서 공부법을 다시 한번 싹 뒤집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현역 때 봤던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의 공부 방법을 떠올려 보니 가만히 앉아가지고 생각을 오래 하더라고요. 손을 쓰다기보다는. 그래서 저도 국어, 영어, 수학을 한 한두 달 정도를 잡고 아예 펜을 안 쓰고 머리로만 풀어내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국어를 읽을 때도 머릿속에 정보가 차곡차곡 정리되는 느낌이었고 수학도 완전히 암산이 빨라져가지고 아직도 제가 주변에서 암산이 빠르다는 소리를 듣고 있거든요. 그런 연습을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많을 때. 그리고 저는 수능 날 아침에 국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아침 대부분의 시간을 국어에 쓸 수밖에 없었는데 제가 아침에 잇올에 가서 국어 공부를 바로 시작하면은 뇌가 깨어지지 않은 상태라서 30분 정도 먼저 수학 문제를 풀면서 머리를 깨웠던 것 같습니다. 인강을 들을 때 하루 3시간을 최대로 정해놓고 국어를 듣는다면 그날은 국어만 듣고 사회를 듣는다면 사회만 들으면서 인강을 최대한 정리해서 듣는 느낌으로 들었습니다. 왜냐면 하루에 10시간 가까이 인강을 듣게 되면 제 공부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날은 공부가 거의 안 되는 날이라서 하루 최대 분량을 정해놓고 인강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글의 구조랑 맥락을 읽는 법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출문제를 다시 보기 시작했고, 혼자 펜을 안 들고 생각하면서 글의 구조를 읽는 방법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완벽히 체화됐을 때쯤에 다시 수능 특강과 이감 상상 같은 자료를 풀면서 EBS에 연계되는 내용을 공부했고, 그 결과 국어 성적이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수학은 아무래도 그냥 한번 정리하고 넘어간다는 생각으로 기출문제를 빠르게 훑었고 다양한 문제를 풀기는 했는데, 그때도 수학을 풀 때 암산을 하는 방식으로 제가 수학 계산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게 아마 제 수학 실력을 늘리는 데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반 성적으로 들어왔다가 업키를 6월 모의고사 때 받고, 그리고 9월 모의고사 때 올키 프리미엄을 받았었는데 성적이 6월 모의고사 때 급격하게 올랐었거든요. 그 4월, 3월, 5월 더플을 보면서도 성적이 크게 안 오른다고 해서 상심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성적이 엄청 올랐다고 해서 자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6월 모의고사를 평소보다 조금만 더 잘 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봤는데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그때부터 저는 자신감을 완전히 찾은 상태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으로 9월 모의고사 때 올 1등급을 받고 올키 프리미엄까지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올키 프리미엄을 받았을 때 빌보드 100등이 있었는데 그 안에 그 문과 선택자가 저밖에 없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시 카드를 작성할 때 솔직히 안정이나 이런 거는 제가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고, 아무래도 상향 쓰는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 상향을 쓸 때는 그 학과가 뚫릴지 말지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되지만 뚫렸을 때 자기한테 내려올까 안 내려올까 이것까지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컷이 내려가기는 했지만 그게 제 점수보다 위라면은 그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한번 뚫렸을 때 제 점수보다 아래로 내려갈 수 있을 정도의 펑크를 찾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국어는 김승리 선생님의 오르브카이스랑 아수라일지라도를 들었었는데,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현역 때 제가 잠깐 오르브카이스라는 강의를 들었었거든요. 그때 글의 구조와 맥락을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강사로 제가 기억을 했었는데, 재수 때는 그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부분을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교재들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좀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해놔서 나중에까지 결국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수라일지라도는 그 김승리 선생님 커리큘럼에 총 집합해서 복습하는 느낌이었는데, 그때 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머리에 자극을 넣어주고 가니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수학은 제가 많은 문제집을 풀었었는데 그 중에서 현우진 선생님의 드릴이랑 그 이혜원 엔제, 샤인미 엔제 정도가 가장 제가 풀었을 때 좋았던 것 같고요. 수학은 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엔제 쪽을 많이 찾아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영어는 이영수 선생님 기출분석서를 풀었는데 그 교재는 강의가 따로 있는 교재는 아니고 완전히 독학서거든요. 근데 그걸 읽으면서 영어 준비하니까 그래도 이번에 꽤 어려웠던 수능인데도 1등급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잇올 다니면서 제가 가장 크게 도움받은 건 아무래도 생활관리였는데, 제가 현역 때는 완전 밤에 공부하고 낮에 자고 이런 식으로 생활이 망가져 있었거든요. 잇올 와가지고 자면은 막 깨워주시고 아침에도 와야 하고 밤에 보내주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생활관리가 완전 잘 잡혔고 순공 시간을 확보를 해가지고 결국 수능을 잘 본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게. 그리고 또 잇올의 팔레트몰이라고 다양한 자료, 이감 상상 이런 것들을 파는 사이트가 있는데, 막판에는 아무래도 기출문제를 여러 번 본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운 문제를 보고 싶었는데 그럴 때마다 팔레트몰에 들어가서 새로운 문제를 풀었던 것 같습니다. 더프라는 잇올에 보는 사설 모의고사가 있는데 그거를 볼 때마다 전국 단위로 빌보드로 순위가 나오니까 항상 뭔가 경쟁하는 느낌도 들고 계속해서 자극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재수종합반에 가게 되면은 순공 시간도 많이 뺏기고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되는데, 잇올은 가격이 재종에 비해서 높지 않고 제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주어지다 보니까 완전히 공부를 자신이 혼자 다 계획할 수 있고 자기가 필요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잇올 추천할 것 같습니다. 저는. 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치대는 아무래도 최상위권이다 보니까 한 문제 한 문제 차이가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치대를 준비할 때는 항상 자기가 그 최상위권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어떻게 하면은 더 안정적으로 다 맞을까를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